저희도요?
아.
어, 뭐야?
아. 떨어진 사람 다 바로 내려오고. 자, 여자 네? 얼른 올라가. 어.
어, 나 나가요?
일 분 내려오고. 어. 돌아서 그렇지. 정면 돌아서 그렇지. 네. 그래. 돌아서 앞에 보고 그렇지. 돌아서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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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지. 음. 그렇지. 나중에 할 거야. 오케이. 발. 아. 그렇지. 어, 지금 반대손이야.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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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다리 넘기기. 그렇지. 그렇지. 수아 몸에 힘. 머리. 그렇지. 오, 동료. 그렇지. 그렇지. 어, 밀고. 그렇지. 어, 어, 동률이 많이. 그렇지. 서우도 많이. 그렇지. 밀어 올리고. 그렇지. 음, 다리 많이 숙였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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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 점프. 요, 움직여서 회전. 아, 손, 아, 그렇지. 선자. 아, 그렇지. 음, 하나, 차고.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다리 차고, 뒤로 옆돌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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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작. 그렇지. 그렇지. 다리 높이. 아, 이쪽으로. 아이고. 그렇지. 다음. 오케이. 멀리, 멀리.
그렇지. 네. 그렇지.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에이. 그렇지. 옆돌기. And 옆돌기. 이거 뭐야? 봐봐. 올라오고. 그렇지. 아. 아이고. 아이고. 세게. 아우. 브릿지 아닌. 그렇지. 앞자. 이번. 어. 어. 오. 그렇지. 오. 그렇지. 아니지. 뭐 옆돌기. 오. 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 내리고. 어. 숙여. 그렇지. 잘했어. 고개 땡. 오, 잘했어. 오, 스톱. 그렇지. 스톱. 점프. 그렇지. 다리 모으고. 힘줘. 그렇지. 그렇지. 어, 멀리. 그렇지. 그렇지. 노자세 얇게. 이렇게. 조심은 해야 돼. 낮게 해도 돼. 어. 어. 하나, 앞에 보고 무릎 들고, 한 발 뒤에 보고 후리. 그렇지. 정면 보고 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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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머리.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서. 그렇지. 이만큼 내려. 그렇지. 잘했어. 숙이면서. 그렇지. 뛰는 거야, 이렇게. 내려서. 셋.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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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 비슷. 그렇지. 그리고 밀어. 나이스. 쫙 펴고 세게. 어, 잘해. 아, 지금 또 내렸다. 앞으로. 그렇지, 거기서. 밀어.
그래. 어. 뛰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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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세게. 그렇지. 점프. 그렇지. 뛰고. 그렇지. 야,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그렇지. 점프. 어. 어. 밀어. 오, 잘 공부를 쓰듯.
예, 그렇죠.
오, 벌써 좋아졌네. 아.
와.
이게 그냥 되는 사람도 있더라고.
이거 어떻게?
앞으로 조금 더, 조금 더 엉덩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어. 나야 하면 좋지. 할 수만 있으면.
와, 잠깐만.
나이스. 오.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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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찾아다니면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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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힘 빠지니까 넘어간다.
아.
응. 어우.
아, 아, 이거 어떻게?
그렇지.
오!
아, 내 바퀴다. 그렇지. 근데 쓰.
아니, 아,
그렇지. 어. 오. 나이스. 어, 그렇지. 여기서도 중심이 덜 밀려 지금. 오, 상체 내리기. 와, 됐다. 위로 오른발. 하나. 그렇지. 어. 점프까지. 아유. 나이스. 반대쪽으로 건비를 빼면 되게 터치라이즈라는 거야.
그렇지. Nice. Nice. 아. Nice. 됐다. Nice. 됐다. 그렇지.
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오, 좋다. 잠시만요가 어딨어? 이거 뭐 다. 일 분. 오케이. 시작. 삼십. 확실히 오래 하던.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그렇지. 오케이. 많아서 자꾸 머뭇거리. 그렇지. 힘 딱 주고. 그렇지. 오케이. 어, 좋아. 힘 딱 주고. 그렇지. 가보자. 그렇지. 좋아. 아. 그렇지. 지금 높아. 천자. 어. 어. 오. 들면서. 오.
요. 어. 그렇지. 그렇지. 숙였다가 들면서. 그렇지. 아니야. 오, 들면서. 그렇. 그렇. 발목을 밀어. 그렇지. 그렇지. 어. 더 세게 차야 돼. 오케이. 힘 딱 주고. 그렇지. 돌기까지 하고 하자. 오케이. 어. 오. 마찬가지. 마... 그렇지. 이제 팍 주고. 지금은 그렇지. 아니, 그냥 핸드, 핸드. 그렇지. 이번에 손 멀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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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리 세게. 아. 몸이. 그렇지. 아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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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다. 또. 됐. 아이. 야. 에이, 에이. 그렇지. 주고. 아우. 쫙. 아. 아니지. 봐봐. 그지? 해. 오케이. 그렇지. 지금. 아우. 아, 멀리. 됐다. 에이, 이거 뭐야. 여기 바닥 말고. 좋다. 그렇지. 오, 야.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아이. 그렇지. 세게. 순서 확실히 해. 요. 그렇지.
가자. 아하. 첫 번째. 너 멀리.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다리 내려와. 야, 잘. 따고 뿌리기. 따고 거기다 내려놓고 뿌리기. 어. 따고 뿌리기. 그렇지. 정리하는 거야. 무릎 앞에 들고 한 바퀴 점프, 뒤에 뿌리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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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뛰는 거야. 지금 넘어가. 이렇게 떨어져. 할 정도로. 그렇지. 오, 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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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오. 그렇지. 밀어. 멀리 멀리. 그렇지. 아이고야. 그럼 세게 뒷발 밀고. 그렇지. 밀고. 그렇지. 어, 되겠네. 좋다. 아, 그렇지. 가자. 어, 잘. 준비, 출발. 됐어? <laughs> 잘.